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두이노로 오락실 게임기 만들기 지금 시작할게요. 준비물로는 아두이노 보드와 함께 이렇게 필요합니다. BOM 리스트를 블로그와 더보기에 링크 올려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버튼이 여러 개라서 케이블이 많이 필요한 편입니다. 천천히 보시고 연결해주세요. 저희는 우드 보드로 게임 상자를 만들었는데요. 만들었던 규격은 이렇게입니다. 캐드 파일도 블로그에 올려둘게요. 여기서 특이하게 알이씨 단자를 연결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진처럼 압착기 공구를 사용해서 단자와 케이블을 압착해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단자와 스위치, 케이블과 레버형 커넥터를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소프트웨어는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사용할 거고요. 아직도 설치를 안 하셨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보드와 포트를 설정해야겠죠? 도구에서 보드로 들어가 보드 매니저에서 보드를 선택하고 포트는 툴 메뉴에서 포트로 들어가 선택해주세요. 라이브러리는 도구로 들어가 라이브러리 관리에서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열고 리퀴드 크리스탈을 검색해서 파일을 설치해주세요. 게임은 메모리 게임과 반응속도 게임으로 코딩을 제작했는데요. 그대로 GitHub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자세한 코드 설명도 주석으로 달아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메모리 게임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레벨은 일에서 사 단계까지 있고 첫 번째 레벨에서는 네 개 버튼이 깜빡이고요. 순서를 외운 다음에 차례대로 누릅니다. 반응속도 게임은 십 초 동안 최대한 빛나는 버튼을 빨리 누르고 많이 누른 만큼 점수가 되는데 잘못 누르면 일 점씩 차감됩니다.
우와, 신이다.
여러분들의 후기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